우선 감독님, 김선형 선수 부상으로 앞으로 시즌 구상에 있어서도 어려움을 좀 겪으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?
뭐 비시즌 때 대비해서 뭐 B plan, C plan 뭐 다 만들어 놓긴 했는데 개막 2연승에 원정 모비스 승리까지 해서 선수단 시즌 초반에 분위기가 확 타올라야 되는데 저도 좀 마음이 아프고 팀 전체적으로 좀 약간 다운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승리보다 더 마음이 또 아프고 승리랑 바꾸기는 너무 큰 그런 부상인 것 같습니다.
개막 3연승 질주하고 싶은 욕심이 있을 것 같은데요. 팬들에게 각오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팀의 주장이고 에이스인 김선형 선수가 부상으로 빠졌지만 저희 그 선수들 공백이 안 느껴지도록 오늘 경기 저 홈에서 지고 싶지 않습니다. 꼭 이겨서 팬 여러분께 계속해서 화제의 팀, 우승 후보의 팀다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문경은 감독을 경기 전에 따로 만나봤을 때도 김선형 선수 부상 때문에, 그러니까 뭐 팀 자체적인 부상이기도 합니다만 선형이가 걱정이다라는 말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. 선수 개인도 굉장히 힘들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.
아무래도 팀의 주축 선수다 보니까 문경은 감독이 좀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네.